신나는데 이유가 어딨어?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
오래간만에 중자대 펴고 한번 밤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대 던져놨고요. 세 대째 펴고 있습니다. 공권 소류지 중류에 설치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름이 절반, 좌측 상류로 가면서 절반만 마름이 펴 있고 우측은 거의 듬성듬성 약간 마름이 있습니다. 낮에는 너무 더워서 낚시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아이고 또 마름 던지자마자 오, 왔어. 오. <laughs> 이야, 힘 좋다 그것도. 아, 여섯 치가 나오네요. 야, 이런 녀석들로 오늘 눈탱이 맞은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저녁 내에 시달리면 안 되는데요. 일단 가라. 고맙다. 그래도 하여튼 대편성 중에 입질을 받았다는데 아주 큰 기대감이 있습니다. 밤에는 씨알 크기가 좀 좋은 씨알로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전체적으로 살짝 살짝 건드는 게 지금 초저녁이다 보니까 잔씨알 같아요. 저기 마른 포켓 두 군데가 있는데 저 두 군데는 장대를 쳐서 6칸대로 한번 깊숙이 한번 두 대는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9대 편성했고요. 한 대는 지금 마땅한 데가 없어서 한 대는 비워놨습니다. 입질 없는 데를 걷어서 나중에 활용하려고요. 자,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뜰채는 준비하겠습니다. 어이구, 요 찌가 자빠진다, 자빠져. 와, <laughs> 얼마나 잔챙이면 찌가 자빠지는데도 안 나오네요. 오, 여기도 건드네요. 이야, 너무 잔챙인데. 이제 의자 펴고 앉아서 차분하게 케미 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은 잘 잡았네. 날씨에는 최고입니다. 최고. 오늘 날씨로 보면, 오, 이건 가져간다. 왔어. 나이스. 힘 좀 봐라. 야, 수심이 깊으니까 그냥 한참 뒤에 나오네.
야, 황금색 아주 노랗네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런 녀석입니다. 이런 녀석. 때깔이 아주 예쁩니다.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수심이 2m 50 되니까 아주 힘이 좋습니다. 자, 잘 살아라. 9치 이상만 모아보겠습니다. 오이구, 이것도 가져간다. 그렇지. 야, 살짝 살짝 쭉 올리고 바로 가져가 버리네요. 오, 6치입니다. 마리수는 엄청나겠는데요. 마름 가까이 붙이기만 하면 입질 받을 수가 있네요. 나이스, 왔어. 또 7치입니다. 야, 나이스. <laughs> 씨알이 아쉽네. 야, 나이스. <laughs> 야, 씨알이 아쉽네요. 기다리던 붕어가 아니다, 너는. 자, 더 커서 와라. 어휴, 왔어. 오. 어이구. <laughs> 여섯치가 나오네, 여섯치. 씨알이 안 커집니다. 안 커져. 오, 뭐 입질이다. 그렇지, 왔어. 와, 그냥, 어이, 마름하고 같이 오니까 크기를 구별을 못 하겠네. 그래도 황금색 멋지네, 색상. 자, 아침에 나온 녀석입니다. 아, 멋지죠? 자, 황금색 아주 멋지네요. 붕어들이 굉장히 이뻐요. 색상도 이쁘고. 자, 그래도 9시가 오늘은 아직까지는 귀하다 귀해. 오늘은 그나마 아침 되니까 조금 씨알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큰 씨알 기대해 봅니다. 아침 낚시에 이제 그렇지. 오, 그렇지. 왔다. 앙증맞은 녀석이 나와버렸네.
붕어 잡히요?
아니요, 아니요.
안 잡혀요?
아,
몇 마리?
한 20마리 잡았어요. <laughs> 손바닥만. <laughs> 널치 없지. 보관 의미가 없다. 이런 녀석이 나와요, 이런 녀석이. 잘 가라. 한 시간만 더 해보고 큰 씨알 안 나오면 맞춰야 되겠네요. 한 시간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 며칠 전에 39까지 나왔다 그래서 왔는데 완전히 속았습니다. 잔챙이에 지금 얻어맞고 있습니다.
어이수, 왔어. 와. 오우. 야, 씨. 엄청 큰 줄 알았네요. 아하. 마름이 딸려오면서 <laughs> 놀랬다. 엄청 큰 놈인 줄 알았네. 여섯치네요, 여섯치. 아, 귀여운 녀석이 나왔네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laughs> 잘 살아라. 고맙다. 그래도 와준 게 어디냐. 아이씨, 왔어. 와. 자. 자. 일곱치네요, 일곱치. <laughs> 자, 고맙다. 잘 살아라. 이곳 소류지에서 1박 낚시 해봤습니다. 39까지 나왔다길래 잘하면 4자까지 볼 수 있겠구나 흥분돼서 왔는데, 와보니까 6치부터 9치까지 마리수로 계속해서 씨알이 그렇습니다. 9치도 잘 안 나와요. 6치부터 7치가 주종이네요. 예쁜 붕어 마리수 손맛 보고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붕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샤!
쪼짜리면 그냥 좋은 거야.